오늘은 저희의 자사 브랜드 스티아의 든든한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바로 스티아의 핵심 제품인 허브랙과 서버랙을 실은 대규모 컨테이너 2대분이 입고되었기 때문입니다. 이번 대규모 입고를 통해 광주 창고의 재고가 한층 더 완벽하게 보강되었습니다. 충분한 재고를 확보함으로써 이제 고객님들은 필요한 시점에 원하는 규격의 스티아 랙을 더욱 빠르고 안정적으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스티아 랙의 핵심은 바로 규격의 다양성입니다. 소형 사무실에 필요한 미니 허브랙부터 대규모 데이터 센터용 서버랙까지 선택의 폭이 넓습니다. 허브랙은 9가지, 서버랙은 5가지 규격을 갖추고 있어 어떤 네트워크 환경에도 최적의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또한 고강도 스틸 바디와 장비의 열 관리를 위한 뛰어난 에어벤트홀 설계는 스티아 랙의 주요 특징입니다. 이는 안정적인 장비 운영과 편리한 유지 보수를 동시에 고려한 설계의 결과입니다. 통신 인프라의 안정성은 견고한 랙 시스템에서 시작됩니다. 품질, 다양한 선택지, 그리고 신속한 물류 시스템까지 완비한 지제이전기통신 자사 브랜드 스티아가 고객 여러분의 성공적인 비즈니스 환경 구축을 든든하게 지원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스티아의 혁신적인 제품과 서비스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